현재 대한민국 군대 외박이 미쳐 돌아가고 있다는 이유. 형이 군대 간 지 5개월쯤 됐을 때였는데 갑자기 아버지가 묻는 거임.
면회 한번 가야 하지 않겠니?
말투는 무심했지만 사실 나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가끔 형이랑 통화할 때마다 형은 늘 밝은 척했지만 뭔가 그리움이 느껴졌음. 사실 형이 입대하기 1년 전에 엄마를 떠나보냈는데 그 후 아빠가 혼자 트럭을 몰며 생계를 이어갔고 나도 대학 준비 중이라 형은 자기 학비에 생활비까지 아빠 혼자 감당 못할까봐 고민 끝에 군대를 택한 거였음. 이른 새벽 대전에서 출발해 강원도에 있는 부대에 도착했는데 몇 달 만에 보는 형의 까만 얼굴에 왠지 모르게 울컥하는 거임. 그렇게 가족 셋이서 엄마 없는 자리였지만 삼겹살에 소주 한잔하고 형 웃는 얼굴 보면서 진짜 잠깐이라도 시간이 멈췄으면 싶었음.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였음. 저녁 다 먹고 숙소 잡으러 갔는데 어디를 가든 1박에 18만 원이라고 하는 거임.
이 근처 다 그래요.
라며 퉁명스럽게 말하는데 묘하게 거슬리는 거임. 방은 좁고 낡았고 TV도 잘 안 나오고 수건도 겨우 3장. 그 와중에 형이
와줘서 고마운데 괜히 미안하네. 이런 데서 자게 하고.
그 말에 그냥 눈물이 핑 도는 거임. 다음날 형 데려다주고 돌아오는 트럭 안에서 아버지가 한참 말없이 운전하시다가 멋쩍게 툭 한마디 던지시는데
다음엔 그냥 차에서 자야 하겠다.
순간 웃기지도 않고 눈물도 안 나고 그냥 멍해지는데 그냥 가족 보러 왔다가 서로 괜히 집 만든 기분. 대체 군인 가족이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이렇게 대놓고 등골까지 빨아먹는 건지 그날 속으로 생각했음. 군인 가족 등쳐먹는 모텔들 진심으로 전부 다 망하라고.
아버지 마음이 어땠을까? 내가 더 빡치네.